집회서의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자녀들로 아버지를 영광스럽게 하시고 아들에 대한 어머니의 권리를 보장하셨다. 아버지를 공경하는 이는 죄를 용서받는다. 제 어머니를 영광스럽게 하는 이는 보물을 쌓는 이와 같다. 아버지를 공경하는 이는 자녀들에게서 기쁨을 얻고 그가 기도하는 날 받아들여진다. 아버지를 영광스럽게 하는 이는 장수하고 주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는 이는 제 어머니를 편안하게 한다. 얘야, 네 아버지가 나이 들었을 때 잘 보살피고 그가 살아있는 동안 슬프게 하지 마라. 그가 지각을 잃더라도 인내심을 가지고 그를 업신여기지 않도록 네 힘을 다하여라. 아버지에 대한 효행은 잊히지 않으니 네 죄를 상쇄할 여지를 마련해 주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 행복하옵니다. 당신 집에 사는 이들. 만군의 주님, 당신 계신 곳 사랑하나이다. 주님의 뜨락을 그리워하며 이 영원 여유어 가나이다. 살아계신 하느님을 향하여 이 몸과 이 마음 환송을 올리나이다. 행복하옵니다. 당신 집에 사는 이들. 그들은 영원토록 당신을 찬양하리이다. 행복하옵니다. 마음속으로 순례의 길 떠날 때 당신께 힘을 얻는 사람들. 주 만군의 하느님, 제 기도를 들으소서. 야곱의 하느님, 귀를 기울이소서. 보소서, 저희 방패이신 하느님, 당신 메시아의 얼굴을 굽어보소서.
A reading from the letter of St. Paul to the Colossians. Brothers and sisters, put on as God's chosen ones, holy and beloved, heartfelt compassion, kindness, humility, gentleness, and patience, bearing with one another and forgiving one another, if one has a grievance against another. As the Lord has forgiven you, so must you also do. And over all these, put on love, that is, the bond of perfection.
And let the peace of Christ control your hearts, the peace into which you are also called in one body. And be thankful. Let the word of Christ dwell in you richly, as in all wisdom you teach and admonish one another, singing psalms, hymns, and spiritual songs with gratitude in your hearts to God. And whatever you do, in word or in deed, do everything in the name of the Lord Jesus, giving thanks to God the Father through him. Wives, be subordinate to your husbands, as is proper in the Lord. Husbands, love your wives, and avoid any bitterness toward them. Children, obey your parents in everything, for this is pleasing to the Lord. Fathers, do not provoke your children, so they may not become discouraged. The word of the Lord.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예수님의 부모는 해마다 파스카 축제 때면 예루살렘으로 가곤 하였다. 예수님이 12살 되던 해에도 이 축제 관습에 따라 그리로 올라갔다. 그런데 축제 기간이 끝나고 돌아갈 때에 소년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남았다. 그의 부모는 그것도 모르고 일행 가운데 있으려니 여기며 하룻길을 갔다. 그런 다음에야 친척들과 친지들 사이에서 찾아보았지만 찾아내지 못하였다. 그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 그를 찾아다녔다. 사흘 뒤에야 성전에서 그를 찾아냈는데 그는 율법 교사들 가운데 앉아 그들의 말을 듣기도 하고 그들에게 묻기도 하고 있었다. 그의 말을 듣는 이들은 모두 그의 슬기로운 답변에 경탄하였다.
예수님의 부모는 그를 보고 무척 놀랐다. 예수님의 어머니가 얘야, 우리에게 왜 이렇게 하였느냐? 네 아버지와 내가 너를 애타게 찾았단다 하자 그가 부모에게 말하였다. 왜 저를 찾으셨습니까? 저는 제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하는 줄을 모르셨습니까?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의 한 말을 알아듣지 못하였다. 예수님은 부모와 함께 나자렛으로 내려가 그들에게 순종하며 지냈다. 그의 어머니는 이 모든 일을 마음속에 간직하였다. 예수님은 지혜와 키가 자랐고 하느님과 사람들의 총애도 더하여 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아빠는 성 요셉을 닮고 엄마는 성모님을 닮고 나는 예수님을 닮아 서로 사랑하고 기도하며 성가정을 이루게 해주세요 라는 기도문인데, 저희 교구의 원로 사제이신 어떤 신부님께서 현직에 계실 때 주일학교 어린이들 미사를 할 때 꼭 이 기도를 먼저 바치게 했습니다. 무엇보다도 아이들의 그 천진난만하고 또랑또랑 울리는 목소리가 참 귀여웠고 또 그 내용이 간단하지만 성가정의 핵심을 드러내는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제가 아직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 의문이 있다면 아이들이 과연 그때 성가정이 뭔지 알기는 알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그 아이들은 성가정이 뭔지 잘 몰랐을 거예요. 그렇지만 신부님이 시키니까 했습니다. 오히려 그 기도는 기도를 드리는 본인들은 정작 몰랐겠지만 그 기도문을 바치고 있는 아이들의 그런 순수한 모습을 본 옆 사람들이 더 깨우침을 가질 수 있는 그런 기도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성탄의 기쁨을 나누는 성탄절을 맞이한 가운데 우리는 예수, 마리아, 요셉의 성가정 대축일을 지내고 있습니다. 교회는 예수님과 마리아와 요셉이 함께 이루셨던 가정을 성가정이라고 부르며 모든 신자들이 본받아야 할 가장 이상적인 가정의 모습으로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하필 예수 마리아 요셉이 함께 하셨던 가정을 성가정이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가정을 우리가 본받아야 될 가장 이상적인 가정의 모범으로 제시하고 있는 것일까? 우리가 흔히 생각할 때에 성가정은 결함이 없는 아주 완벽한 가정이라고 생각하기가 쉬울 겁니다. 그러니까 그 가정을 본받아야 된다고 얘기하지 않을까? 그런데 사실은 정반대입니다. 예수님과 마리아와 요셉이 이루셨던 그 가정이야말로 가장 결격 사유가 많은 그런 가정입니다. 아버지인 요셉은 친아버지가 아니었어요. 단지 양아버지에 불과했죠. 또 어머니는 결혼도 하기 전에 임신을 해서 애를 낳았으니 결국 미혼모인 셈이죠. 또 예수님도 물론 가정에 충실하게 순종하면서 사셨다고 하지만 가끔씩 이렇게 좀 부모를 속을 상하게 하는 그런 일들도 여러 번 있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바로 오늘 복음에 나온 내용이죠. 해마다 파스카 축제가 되면 요셉과 마리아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곤 했는데 예수님이 나이가 12살 되던 해에는 예수님도 같이 갔는데 갔다가 오는 길에 찾아보니까 예수님이 안 보입니다. 그래서 허겁지겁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가서 사흘 만에 이렇게 아들 예수님을 찾고, 그래서 그 애타는 마음을 얘야, 나와 너희 아버지가 너를 어떻게 애타게 찾았는지 아느냐라고 그렇게 물어봅니다. 이에 대해서 죄송합니다라는 말 한마디 없이 제가 아버지의 집에 있어야 하는지를 모르셨습니까? 무뚝뚝하게 그렇게 대답을 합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참 좀 서운한 마음, 섭섭한 마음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과 마리아 요셉이 이루셨던 성가정은 완벽한 가정이 아니라 오히려 굉장히 결격 사유가 많은 가정이었습니다. 또 어떤 면에서 보면 성가정은 고통이나 시련이 없었던 가정이 아니라 시련과 고통을 믿음으로써 극복한 그런 가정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오늘 성가정을 본받아야 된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물론 어느 정도 예외는 있을 수 있지만 지금 우리 가정들도 사실 나름대로 큰 위기를 겪고 있습니다. 때에 따라서는 심한 몸살을 앓고 있는 가정들도 있습니다. 특히 아이들이 사춘기에 접어드는 그런 가정은 더더욱 그런 갈등과 그런 어려움이 더 많으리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지 어느 가정도 그냥 아무 문제가 없는 그런 가정은 없습니다. 크고 작은 차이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또 정도의 차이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어느 가정이든지 다 나름대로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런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부모 자식 간의 효 사상이 점점 각박해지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는 그저 부모님이고 동네 어르신이고 보면 인사하고 깍듯이 모시는 그런 게 있었지만 요즘은 나이 많이 이렇게 드셨다는 것이 사람들한테 별로 이렇게 환영을 받지 못합니다. 그만큼 가정 안에서도 부모가 나이가 많다는 것 자체가 아이들에게 어떤 권위 있는 모습으로 보이는 것이 아니고 오히려 더 짐스럽게 느껴지기도 하는 그런 오늘날의 현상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족들 간의 대화가 너무나 부족합니다. 물론 일부러 그런 것은 아니지만 현대사회의 그런 바쁜 생활 속에서 아버지는 아버지대로 바쁘고 또 어머니는 어머니대로 또 자기 할 일에 바쁘고 아이들은 또 공부하느냐고 눈코 뜰 새 없이 지내다 보면 사실 한 가족이지만 잠잘 때만 함께 자는 <clears throat> 한 집에서 그냥 잠이나 자는 거의 동거인 수준에 불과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우리의 가정이 대화가 너무나 부족하고 또 뿐만 아니라 <clears throat> 사랑이 많이 결핍된 것 같습니다. 과거에는 <clears throat> 그야말로 못 살긴 했지만 가족 간의 우애와 사랑이 넘쳤지만 오늘날에는 물질적인 풍요에 비해서 사람과 사람 사이에, 가족과 가족 사이의 사랑은 그만큼 희박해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뿐만 아니라 <clears throat> 신앙교육의 부재에도 오늘날 가정의 위기를 자초하는 문제 중에 큰 원인이 그곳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과거에는 부모들이 자녀들 가정교육에 힘쓰고 특별히 신앙교육에 굉장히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면 아침기도 함께하고 저녁에 잠자리에 들기 전에 저녁기도 함께하고 묵주기도 할 때 함께하자 그러고 또 주일날 미사 안 가고 다른 데서 놀다 오면 밥도 안 주고 막 그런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자녀들에게 강요 아닌 강요이지만 하여튼 그런 신앙교육이 이루어졌지만 요즘은 아이들 신앙교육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큰 관심을 쏟지 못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저 공부만 잘하면 되는 것 같이 공부 잘하라는 그런 이유만 가장 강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물론 <clears throat> 우리 가정의 이런 어려움 중에는 이 외에도 많은 원인들이 있을 겁니다. 하지만 이런 위기에 처한 가정을 다시 회복시켜서 아름다운 가정, 사랑이 풍부한 가정으로 다시 이루어져야 한다는 대원칙에는 누구나 공감을 할 것입니다. 하지만 그럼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말한다면 그 대답이 사실 쉽지는 않을 겁니다. 오늘 두 번째로 읽은 독서에서 그 대답을 한번 찾아보고 싶습니다. 골로새서 3장 13절부터 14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불평한 일이 있더라도 서로 참아주고 서로 용서해 주십시오. 주님께서 여러분을 용서하신 것처럼 여러분도 서로 용서하십시오. 이 모든 것 위에 사랑을 입으십시오. 사랑은 완전하게 묶어주는 끈입니다. 결국 우리 가정이 다시 사랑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세 가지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인내입니다. 서로 참아주고 기다려주는 그런 기회가 또 그런 지혜가 필요한 것이 아닐까. 너무 조급합니다. 아이들도 너무 닥달하고 그러다 보니까 가정이 아니라 마치 전쟁터가 될 때도 있습니다. 좀 인내하고 기다려주고 참아주는 그런 모습이 우리가 진정으로 새로운 사랑으로 거듭나는 가정으로 돌아갈 수 있는 기회가 아닐까. 두 번째로는 용서입니다. 사실 가까이 사는 사람일수록 더욱더 서로 쉽게 상처받고 또 그로 인해서 서로 용서하지 못하는 것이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까운 가족이지만 가족 안에서 빨리 서로 용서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역시 사랑입니다. 가족이 사랑의 끈으로 서로 엮이지 않으면 가족이라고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우리는 우리가 올바른 가정으로 다시 거듭나기 위해서는 인내와 용서와 사랑을 통해서 거듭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원론에 불과한 이야기인지는 모르지만 바로 그런 원론에 가까운 이야기일수록 우리 가정이 어떻게 해야 다시 회복될 수 있는가 하는 것을 너무나 선명하게 잘 알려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날 많은 어려움들도 있고 많은 중요한 것들도 있지만 사실 가정이야말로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가장 필수적이고 가장 중요한 요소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예수 마리아 요셉의 성가정 축일을 지내면서 여러분 모든 가정들이 하느님의 사랑 안에서 또 서로 인내하고 용서하고 사랑하면서 다시 성가정으로 거듭나는 새로운 가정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봉헌성가는 217번, 217번입니다.